보령해경이 특이한 지형으로 접근이 어려운 해역에서 익수자 구조훈련을 진행했다. 특히 하태영 서장은 훈련의 효율성 검증을 위해 익수자 역할을 자청해 훈련에 참여했다. 주요 훈련 내용으로는 익수자를 주시, 패들링으로 접근하는 서프보드, 수영자의 속도를 향상시켜 빠른 접근이 가능한 수중 스쿠터, 수중수색 시 실시간 확인이 가능한 수중드론까지 총 3가지의 인명구조 장비를 활용하여 훈련이 진행됐다. 주요 훈련 성과로는 서프보드를 활용해 다수의 익수자를 안전한 곳으로 이동했다. 또한 수중 스쿠터는 프로펠러가 부착되어 있어 힘들이지 않고 광범위한 구역의 수중수색을 실시했다. 수중드론은 모든 방향으로 이동 및 회전이 가능해 효율적으로 수중점검 및 수색 등에 크게 도움이 됐다. 보령해경은 이번 훈련을 통해 사고 발생 시 대처 능력을 제고하였다며 새로 도입된 구조 장비를 활용해 바다에 빠진 국민을 더 빨리 구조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